자, 2025년도 오늘이 8월 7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찍었던 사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 자, 잠깐 제가 볼륨을 지금 줄였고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이 영상은요, 10일 만에 얼굴이 어떻게 바뀌는가. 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이죠. 맨 왼쪽이 제 얼굴이고요. 그리고 제가 개발한 이 얼굴, 자, 피부 재생을 하는 이 약을 바르고 난 다음에 정확히 10일 만에 이 가운데 얼굴로 지금 바뀐 겁니다. 기적이죠. 여러분들 한번 화면을 한번 보십시오. 자, 맨 왼쪽 거, 그 다음에 요게 제 나이가 지금 환갑이 넘었으니까 맨 왼쪽, 그리고 10일 만에 얼굴이 이렇게 바뀐 거고요. 자, 이 바뀌어가는 과정을 제가 영상물로 지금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팔자 주름이 굉장히 심하죠. 그 다음에 이 눈 밑에 이 지방, 눈 밑 지방이라고 합니다. 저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수술을 할 경우에 수술 비용이 성형외과로 가면은 수백만 원이 들어가는데요. 전문 용어로 하안검 수술이라고 합니다. 하안검 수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팔자주름이죠. 이 팔자주름이 심해지는 이유는 뭐냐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의 혈액, 이 몸속에 들어가 있는 이 혈액이 깨끗하지 못하면, 피가 끈적끈적하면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못하면서 피부가 정지가 되는 겁니다. 피부가 더 이상 재생되지 않고 살아서 움직이질 않고 피부가 죽기 시작을 하면은요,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피부가 처지는 거죠. 자, 처지다가 보면 그게 바로 팔자 주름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제 얼굴이 지금 이 팔자 주름이 지금 없어지는 과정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게 기적적으로 며칠 만에 이렇게 얼굴이 바뀌었다. 요게 지금 10일 만에 바뀐 겁니다. 자, 왼쪽에 얼굴, 그 다음에 요게 10일 만에 얼굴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이 피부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 모든 여성이나, 뭐 남자도 마찬가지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이 화장품이라는 거는 제가 개발한 이 약 화장품으로 이제 출시가 될 텐데, 이거는요, 약입니다. 그런데 얼굴이 이렇게 20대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홍보를 하게 되면 이게 의료법으로 걸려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출시가 될 겁니다. 오래지 않아서 곧 출시가 에센스 크림이나 그 다음에 마스크팩으로 출시가 될 텐데, 이게 10일 만에 제 얼굴이 이 정도면은 거의 뭐 20년 이상 땡긴 거 아닙니까? 그죠? 10일 만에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결국은 내 얼굴에, 피부에 이렇게 얼굴이 노화가 되고 죽는다는 이유는, 늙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피가 깨끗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근본적으로 내 피를 통째로 바꾸지 않는 이상 노화는 멈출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내 더러운 피를 통째로 바꾸지 않아도 젊어지는 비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 얼굴로 지금 임상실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개발한 약으로 임상실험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과거 뭐 몇 년 전 자료가 아니라 지금 8월달, 7월달, 8월달에 벌어지고 있는 실제 영상이고요. 그리고 이 약을 개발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제 얼굴이, 이게 지금 제 얼굴입니다. 제 얼굴로 지금 임상실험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10일 만에 이런 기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10일 만에 바뀌는가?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개발한 약으로 피를 강제적으로 혈액순환을 시키는 거예요. 제가 개발한 약이 이겁니다. 그래서 이걸 약으로 제가 승인을 받으려고 그러면 식약처의 허가도 받아야 되고요. 임상실험 데이터가 있어야 되고요. 임상실험 데이터가 끝나게 되면 그 어렵다는 FDA 승인까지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로 제가 혼자서 일부 개인이 FDA 승인까지 받기까지는 너무나 어마어마한 자금이 들어가고, 그리고 시일도 수십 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화장품으로 만들어 가지고 팔 거예요. 자, 화장품으로. 제가 개발한 그 소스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약 35가지의 약재가 들어가는데, 약재를 다리고 다리고 다려서 이제 만든 제품인데 10일 만에 얼굴이 이렇게 바뀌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한 달이 지나서 얼굴이 이렇게 지금 바뀐 거예요.
자, 기적 아닙니까? 자, 이렇게 바뀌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죽었던 내 모세혈관을 살려놓으면, 모세혈관을 살리면 내 얼굴이 새로운 피부가 재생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젊었을 때 28 청춘 때 왜 늙지 않았는지 아십니까? 피가 깨끗하니까 매일 모세혈관에 피가 원활하게 순환이 되고, 모세혈관에 피가 돌면 혈액이 공급이 되고, 혈액이 공급이 되면 영양분이 공급이 되고, 그로 인해서 앉아가지고 피부가 늙지 않는 건데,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서 담배를 피고 인스턴트 음식 먹고 이러면서 이제 피가 걸쭉걸쭉해지는 거죠. 끈적끈적해지면 고지혈증이 걸리고요. 고지혈증이 지속이 되다가 보면 혈압이 올라가고 다 이렇게 다 이제 죽는 과정이 순서별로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근본적으로 내 피를 몽땅 다 빼가지고 10대 어린이 혈액을 공급하지 않는 이상 이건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늙는 거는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내 피를 그대로 간직하면서 이렇게 젊어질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그걸 제가 개발한 거 아닙니까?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제가 개발한 거예요. 자, 모세혈관을 살려놓으면 모세혈관에 피가 돌기 시작을 하면서 피부가 재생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10일 만에 얼굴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자, 이 왼쪽의 얼굴을 제가 가깝게 클로즈업 해가지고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나올려나 모르겠는데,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이거? 잘 못 찍었네요. 저 끝에 카메라하고 제가 지금 즉흥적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 중이라서, 나중에 전문적인 촬영 장비를 제가 별도로 준비를 해서 영상을 이제 앞으로 제작을 하게 될 건데, 오늘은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얼굴이 이제 이렇게 지금 바뀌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얼굴이 바뀌게 되는데, 자, 한번 여기 지금 이 영상이 지금 살아서 움직이잖아요. 살아서. 이거 제 유튜브 채널에 녹음되어 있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얼굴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이건 기적이에요. 여러분들이 저기 노화의 원인 치료 정조준 이래가지고 포스트 제목이 있으니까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셔가지고 키워드 검색을 하시거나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시면 바로 유튜브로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요거는 뭐냐면요, 제가 어금니를 두 개를 뽑았습니다. 제 마지막 도전해가지고 마지막 도전하는 건데, 발기부전 치료제, 탈모 치료제 개발은 다 끝났고요. 자, 요거는 뭐냐면 제가 이빨을 어금니를 두 개를 뽑아가지고 임상실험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임상실험을 하고 있는 건데, 제가 개발한 약에다가 이게 이빨 뽑고 나면 이제 지혈대라고 앉아가지고 입에다가 솜 집어넣잖아요. 예, 여기에다가 제가 개발한 약을 이제 혼합을 해서 제 어금니에다가 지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실험하고 있는지, 이거 실험 들어간 지가 제가 지금 한 10일 정도 됐는데요. 제 어금니, 여기 어금니를 제가 이날 가가지고 이빨 두 개를 뽑았어요. 자, 제가 임상실험 하느냐고, 이것 말고도 지금 탈모 치료제, 발기부전 치료제, 그 다음에 노화, 이제 더 이상 노화 못하는 거, 이 약을 15년 넘게 개발을 하면서 임상실험을 제 몸뚱아리로 하면서 제가 응급실에 네 번째 끌려간 놈입니다. 응급실에 네 번째 입원한 놈이에요. 이게 15년 동안의 결과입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이제 얼굴을 과거에서 10일 만에 노화를 정지시키고 이팔 청춘으로 회귀하는 불로장생약이고요. 이거 치료제 개발 다 끝났고, 지금 이제 마지막에 제가 해결을 못한 게 영구치입니다. 자, 영구치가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제가 개발한 약으로 지금 5가지의 약이, 그러니까 이제 한약재가, 천연식품이죠. 이게 지금 추가가 들어가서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데, 제가 여태까지 5가지가 넘는 발기부전 치료제, 탈모 치료제, 탈모 염색약, 그 다음에 다이어트 치료제 모든 개발이 다 끝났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영구치만 내가 한번 나올 수 있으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희망을 갖고 제가 지금 이빨을 이날 뽑아서, 이빨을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제 약을 솜에다가 적셔가지고 지금 10일째 지금 어금니로 이렇게 물고 있으면, 그냥 입을 다물고 있으면 그러면서 영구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런 실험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10일 정도 지났어요. 아직 10일은 안 됐구나. 한 5, 6일? 5, 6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정확히 날짜는 <laughs> 기억 안 납니다. 이게 지금 그 실험을 하고 있는 영상을 제가 찍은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 이게 스킨케어, 그 다음에 에센스 크림, 마스크팩으로 제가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될 텐데 전부 다 TIPS COIN으로 결제를 하게 될 겁니다. 이건 기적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기적이라는 걸 아시죠? 직접 들어가서 영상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이건 기적이 정말로 맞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마 피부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저 왼쪽에 얼굴, 그 다음에 10일 만에, 그리고 지금은 한 달 지나서, 자, 제가 개발한 약을 바르면, 제가 이제 마지막 해결을 못한 거, 요 팔자주름은 지금 많이 없어졌습니다. 이 팔자주름, 이 볼때기가 왜 튀어나오고 왜 이렇게 죽은 살처럼 튀어나오는지 아십니까? 혈액이 공급이 안 되면 세포에, 내 피부 조직, 이 얼굴에 이 광대뼈에 이게 튀어나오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피가 원활하게 공급이 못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그게 처지는 겁니다. 피부가 처지는 이유는 여러분들 20대, 30대 때 피부 처졌어요? 안 처졌잖아요. 근데 나이가 40, 50, 60이 되면서 이제 눈 밑 지방이 처지기 시작을 하고 옆에 볼때기가 광대뼈가 축축축 처지는 이유는 뭐냐? 딱 한 가지입니다. 피가 돌지를 못해서 그래요. 피가 돌지 못하면 거기에 영양이 공급이 안 되고 수분이 공급이, 수분, 아, 그러니까 말이 꼬이네. 수분이 공급이 안 되다가 보면 어떻게 됩니까? 피부가 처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바꾸는 거예요. 제가 개발한 에센스 크림으로 만들게 될 텐데, 이제 이 에센스 크림을 바르면 어떻게 된다? 죽었던 피부가 다시 살아난다. 그래서 기적적으로 내 얼굴이 20대로 일주일에 10일 만에 돌아가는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고요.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저는 과학자도 아니고 의학자도 아닌 제가 15년 연구 끝에 만든 약이고요. 이거를 에센스 크림 마스크 팩으로 제가 만들어서 팔 겁니다. 전부 다 TIPS COIN으로 결제를 하게 될 거고요. TIPS COIN은 여러분들 무료 채굴할 수 있습니다. 부지런히 들어가셔가지고 무료 채굴 하시고요. TIPS COIN의 가치가 여기에서 매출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료 채굴했던 코인은 훗날 엄청난 재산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열심히 들어가셔가지고 무료 채굴하시기 바랍니다.